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이와 다육생활입니다. 아, 목소리가 순간적으로 잠겼네요. 오늘은 토요일인데 음, 여기 앞에 재료가 좀 나와 있죠. 아주 쉽고 빠르고 어, 또 김밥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어, 김밥이, 김밥이 먹고 싶은데 저 같은 경우는 김밥 재료가 엄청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그 비용도 비용이지만 또 어, 다듬고 볶고 양념 또 볶고 진짜 엄청 그 손이 번거롭잖아요. 맛은 진짜 있지만. 근데 어, 먹고는 싶은데 그 재료 사러 갈 시간은 안 되고 이럴 때 집에 있는 여기 보시면 이건 양배추 아시죠? <laughs> 요거는 당근입니다. 그리고 요건 청양고추인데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깻잎이 있고요. 여기 단무지가 있습니다. 딱 요렇게만 있으면 굉장히 독특하고 또 건강식이에요. 밥을 적게 넣고 이 양배추와 당근을 좀 푸짐하게 해가지고 어, 그렇게만 하면, 원래 여기 레시피에는 어, 청양고추 넣으라는 말이 없지만 저는 이렇게만 했을 때 너무 밍밍할 것 같아가지고 청양고추를 아주 잘게 썰어서 예, 같이 어, 볶아가지고 요, 요것으로 김밥을 싸면 어, 굉장히 맛없을 것 같죠? 굉장히 맛있고요. 또 다이어트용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원래는 양, 양배추를 굉장히 많이 하고 당근도 많이 해서 어, 밥은 살짝만 넣으면 되거든요. 어, 요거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재료 손질이 끝났습니다. 굉장히 간편하죠. 여기 양배추를 어, 채 썰어요. 가늘게. 그 다음에 이렇게 당근을 채 썰고요. 요 청양고추는 저의 음, 그냥 제가 워낙 청양고추를 좋아하기도 하고 또 먹을 때 밋밋한 맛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청양고추는 제가 일부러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재료 준비를 하고, 여기에서 원래 상추가 있으면 상추를 넣어도 되고요. 저는 상추보다는 깻잎을 좋아해서 예, 깻잎을 넣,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딱 재료 굉장히 간단하죠. 요거를 음, 후라이팬에 일단 볶습니다. 여기, 여기에 음, 물 네 스푼, 그 다음에 식용유 한 스푼, 이렇게 숟갈로 한 스푼, 그 다음에 여기 참기름 한 스푼을 넣고요. 이렇게 뜨겁게 해서 데핍니다. 이렇게 데피면 물이 좀 따뜻해지고 끓어오른다 싶을 때 이렇게 끓어올리죠. 요때 이제 요 야채 종류를 이렇게 넣습니다. 어, 벌써부터 향이, 양배추를 다 넣고요. 어우, 프라이, 너무 양을 많이 해서 프라이팬이 작은 것 같으네요. 이렇게 그러면 볶다가 한 스푼 숨이 죽으면 그때 나머지를 넣고 다시 볶아 볼게요. 그리고 여기 청양고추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당근은 다 들어가고, 아, 다 들어갈 것 같으네요. 이렇게 모두 집어넣어요. 엄청 많죠. 그래서 이게 다이어트용입니다. 이렇게 숨이, 숨이 죽어서 음, 아주 시원해요. 물기가 없이 볶아요. 물기가 있으면 김밥 쌀 때 안 좋죠. 그래서 물기가 없을 정도로 일단 이렇게 볶아, 볶고요. 숨이 죽을 때까지 이렇게 볶아줍니다. 네, 이렇게 숨이 이렇게 거, 이제 거의 물기가 없죠. 그리고 야채는 이제 숨이 죽었습니다. 이때 이제 소금을, 소금을 이렇게 살짝 한 번, 두 번, 세 번. 양이 많으니까 살짝 이게 양을 봐 가시면서 소금을 넣고요. 그 소금을 이렇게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뭐를 넣느냐, 어, 진간장 있으시면 진간장을 넣으시고요. 어, 저는 그 연두 많죠? 매운맛. 그 연두를 이렇게 한 스푼, 이렇게 두 스푼 넣습니다. 그리고 흑설탕 살짝만, 이렇게 살짝만 넣고요.
이렇게 이렇게 밥에 김밥 싸듯이 양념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야채를 이렇게 볶아놨죠. 어, 그러면 요 야채, 요거 밥을 어, 이렇게 고슬고슬한 밥을 양념을 한 다음에 야채를 이 안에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지금 볶았습니다.
해드리니까 만 칠천구백 원이면 다 드실 수가 있는데 H포인트 십 퍼센트 만 칠천구백 포인트를 돌려드려요.
아니, 볶은 게 아니라 예, 여기다 놓고 이렇게 비벼요. 그런 다음에 요거를 이제 김밥에 말면 됩니다.
그럼 한 달치를 안 내시는 셈인 거예요. 아닌 것도 비싸요.
한번 말아 볼게요.
요새 올리브오일은. 여러분.
네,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 김밥이 완성됐네요. 이렇게 보시면 보기에는 조금 어, 김밥, 우리 일반 김밥 싸는 것보다는 화려하진 않죠. 막 재료가 많이 들어가니까 다른 거는 울긋불긋한데 이거는 단무지, 깻잎, 당근, 양배추 이렇게만 들어가기 때문에 보기에는 좀 그런데 어우, 맛은 어떻게 보면 그 김밥 저리 가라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조그만데 이렇게 해가지고 딱 네 줄 쌌습니다. 요거는 이제 저희 아들 먹으라고 이렇게 제가 챙겨놨네요. 어, 오늘 그 다이어트에 좋고 밥은 조금 어, 당근과 양배추는 엄청 많이 해가지고 싸는 김밥입니다. 이렇게 한번 싸서 드셔보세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형이와 다육생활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어, 좋은 거 많이 많이 드세요. 그럼 안녕.